사실 제 키에 비밀이 있거든요. 사실 제가 키가 조금 작아요. 생각보다 그리 크지 않거든요. 한 5, 5년차? 4년차, 5년차 때 제 진짜 키를 밝히기로 했는데 아 내년에 밝혀야겠다 진짜 키는.
아 예진 언니가 찍어봤어요. 어, 예진 언니가 보내주긴 했는데. 충격적이네. 10주년에 공개할게요. 어, 10주년이면 완전 가능해요.
한 3년 뒤에도 괜찮아요.
어. 3, 그럼 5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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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년 주에 할게요.
귀여워서 괜찮아.
네, 미래에.
어, 근데 진짜 그 뭐지? 옛날 영상 보다가 이거.
그니까요. 딱 런 준비할 때인가? 그때 제가 보라색 바지 입고 내장탕 내장탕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저한테, 저한테. 근데 저 낯가리고 있어.
영상이 있다고?
네, 제 아이패드 다 있잖아요. 7주년 생일들 기대하세요, 여러분. <laughs> 뿔낼 게 많습니다.
무섭다.
아, 잠깐만. 근데 사진 내가 제일 많아. 지금 너가 고민할 게 아니야.
아니 몇 초 찍으면?
7년 말고 10년으로 하자. 좀.
어.
10년? 콘서트에서 공개할게요.
아.
오, 너무 좋은데?
아, 잠깐. 그럼 10주년 콘서트 뒤에 이렇게 뜨는 거야.
백으로 백으로. 여러분들 사진 보려면은 끝까지 기다려야 돼요.
사진 보려면
마지막까지 함께.